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은 당뇨를 없애고 싶다면 매일매일 꼭 먹어야 하는 음식에 대해 한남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당뇨는 높은 혈당 수치가 오랜 기간 지속되는 대사질환군을 말합니다. 정상인의 경우 소변으로 당이 넘쳐나지 않을 정도로 좁은 범위에서 혈당이 조절됩니다. 하지만 당뇨병 환자는 소변으로 포도당이 배출된다고 해서 이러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모자라거나 작동이 잘 안 될 경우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당뇨병 유발률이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일 퍼센트 미만이었는데 식단이 서구화되면서 이천 년도에 들어서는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당뇨병에 걸리게 되면 섭취하는 음식을 상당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혈당 조절이 제일 중요한 관건입니다. 더불어 심장병과 같은 당뇨병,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당뇨를 없애고 싶다면 매일매일 꼭 먹어야 하는 음식에 대해 한 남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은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규칙적인 계란 섭취는 심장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계란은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키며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여줍니다. 한 연구에서 고단백 식단의 일부로서 매일 두 개의 계란을 섭취한 이형 당뇨병 환자들은 콜레스테롤과 혈당 수치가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계란은 눈을 보호하는 산화 방지제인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최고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계란을 흰자만 먹는 분들이 많은데 노른자까지 다 먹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 이유는 달걀의 노른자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영양이 풍부한 채소 중 하나입니다. 조리된 브로콜리 반 컵에는 비타민씨와 마그네슘 같은 중요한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이십칠 칼로리로 삼 그램의 탄수화물만 들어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의 연구에서 브로콜리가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신진대사 중에 생성된 새로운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세 번째, 양파입니다. 양파는 여러 가지 건강 음식을 이야기할 때 빼놓지 않는 음식 재료입니다. 혈당 수치를 낮춰주고 중성지방을 흡수하는 양파는 당뇨 예방 식품이자 증상을 완화하는 식품으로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야채입니다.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열을 가해 조리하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성분이 분비되면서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양파는 피로 개선에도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피로 물질을 해소하고 해독하는 작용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계피입니다. 계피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조미료입니다. 몇몇 연구에서 계피가 혈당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킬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장기적으로 당뇨 조절을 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헤모글로빈을 측정하여 확인하는데 이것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 수치를 반영합니다. 한 연구에서 구십 일 동안 계피를 복용한 이형 당뇨병 환자는 표준 요양만 받은 환자에 비해 헤모글로빈이 두 배 이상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계피는 일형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는 혈당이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킨다는 연구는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계피는 많이 먹으면 몸에 좋지 않을 수가 있기에 적정량을 섭취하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땅콩입니다. 땅콩은 혈당 조절 능력이 있어 당뇨 예방과 증상 개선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하지만 당뇨에 좋은 음식으로 섭취하려면 알맹이가 아닌 껍질까지 섭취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땅콩 껍질 속에 함유된 루테올린이 혈당을 감소시키고 중성지방 수치를 내려 당뇨 및 합병증 예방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땅콩이 가지고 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혈압과 혈당 수치를 적극적으로 가라앉히고 혈액을 맑게 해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신진대사 향상과 혈액순환 촉진 역시 당뇨 개선에 매우 중요한 요소들이므로 꾸준히 간식으로 섭취하시기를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청어, 멸치, 고등어 같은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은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이 증가하는 당뇨병 환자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오메가쓰리, 디에이치, 이피에이는 혈관을 배열하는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며 식사 후 동맥의 기능을 개선시킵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등푸른 생선을 규칙적으로 먹는 사람들은 심장 기능 상실 위험이 낮고 심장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낮다고 합니다. 생선은 또한 고품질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이기에 배부름을 느끼고 신진대사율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늘입니다. 당뇨가 있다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마늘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마늘에 함유되어 있는 알리신 성분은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비타민씨와 함께 피 속의 포도당이 세포로 스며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는 당뇨병 증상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마늘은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노화를 예방해주는 등의 효과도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를 없애고 싶다면 매일매일 꼭 먹어야 하는 음식에 대해 한 남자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